보좌진에게 자기 집 쓰레기를 버리게 하거나 고장난 변기를 해결하게 했다는 증언들이 나왔습니다.
강선우 후보자는 어제 이 보도에 대해 자신이 대화 중 집이 물바다가 됐다고 했더니 한 보좌진이 관리실에 연락한 것이라며 보좌진에게 변기 수리 등 가사를 부탁한 적 없다고 밝혔습니다. 그런데 에스비에스가 확보한 강 후보자와 당시 보좌진이 나눈 대화 내용입니다. 강 후보자가 부탁이 있다며 운을 뗀 뒤 자택 변기에 물이 심하게 새고 있으니 살펴봐달라고 말합니다. 이후 이 보좌진이 수리를 마쳤다고 보고하자 강 후보자는 알았다고 답합니다. 강 후보자의 해명과는 달리 고장난 자택 변기를 보좌진에게 해결해달라고 요구한 겁니다.
공익적인 업무가 아닌 사적인 용무나 심부름을 자기 직원들에게 시키는 일이고, 이거는 노동부의 직장 내 괴롭힘 매뉴얼에도 명시되어 있는 명백한 직장 내 괴롭힘 행위거든요.
또한 강 후보자는 보좌진에게 자택 쓰레기 처리를 지시했다는 의혹도 전면 부인했는데 이미 지난 이십일 대 국회에서 민주당 내 보좌진 단체에 이런 내용의 진정이 접수된 바 있습니다. 지난해에도 국회 직원들의 에스엔에스 익명 게시판을 통해 같은 의혹이 제기됐었는데 당시 강 후보자 측은 전직 보좌진들을 상대로 작성자가 누구인지 찾으려 했던 것으로 취재됐습니다. 강 후보자가 국회의원으로 재직한 지난 오 년 동안 소속 보좌진의 면직 건수는 모두 마흔여섯 건에 달합니다.
이 갑질 의혹이 사실이라면 장관 자격이 없는 것은 당연하고 국회의원 자격도 없다고 생각합니다.
명백한 갑질입니다. 이쯤 되면 을을 지킨다는 더불어민주당 을지로위원회가 출동해야 하는 것 아닌가 싶습니다.
어제 보도 내용이 허위 사실이라고 했던 강 후보자는 오늘은 보좌진 갑질 의혹에 대해 오는 십사 일 청문회 때 설명하겠다고 밝혔습니다.